안녕하십니까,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사일 한일진공, 텔콘, 케이피엠테크 일간 간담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힘드셨죠? 네, 일단 말씀드리면 한일진공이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천삼백사십오 원. 중간에 뭐 겁나 설레게 하더라고요. 제가 한일진공 주주는 아니지만 겁나 설렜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근데 뭐 피레침이 한두 번이 아니, 아니죠. 저희 저같이 이제 텔콘 주주들은 피레침 구경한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뭐 그럼 그렇지 이럽니다. 텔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육천팔백이십 원으로 종가를 음, 맞이했고요. 초반에는 빨간불로 시작해서 약간 설레게 하더니 잠깐이었고 쭉 빠지고 나서 계속 지지부진하다가 장 막판에 그래도 쭉 올리더라고요. 음. 그리고 케이피엠테크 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뭐 하루하루 등락폭이 엄청 커요. 얘는 확실히, 그죠? 음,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시가총액이 지금 텔콘하고 거의 비슷하죠. 별 차이 안 나요. 오천팔백억, 그리고 케이피엠테크는 사천칠백억, 얼마 차이 안 나요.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습니다. 어, 장중 고가가 거의 사천 원에 육박했는데 오백 원 이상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이 왔다 갔다 한 거예요. 네. 와, 어메이징합니다. 오늘 솔직히 좀 텔콘을 조금만 더 사볼까 하는 생각을 좀 갖긴 했는데 일단 참았습니다. 네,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돈이고 앞으로는 이제 당분간은 주식에 너무 비중을 싣지 말자라고 다짐 또 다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손을 꽁꽁 묶어놨습니다. 네, 그게 잘한 선택인지 혹은 나중에 살짝 후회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 소식들 말씀드릴게요. 한일진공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이슈를 좀 탄 것 같습니다. 중간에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내 증시에서 보면 상승순위, 코스닥 상승순위를 보시면 비덴트, 그리고 피에스엠씨도 관련이 있나요? 피에스엠씨, 그리고 제가 아는 것들 코디엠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상한가 종목을 보시면 인프라웨어, 인프라웨어가 어마어마하죠. 요새 핫하죠. 잠깐 상한가 풀리더라고요. 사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laughs> 제 시청자분들 안 샀으면 좋겠어요. 거의 다 뭐 핀테크 솔루션즈 뭐 이런 것들 다 비트코인 관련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던데 어쨌든 비트코인 우리기술투자, 얘도 유명한 비트코인 관련주, 얘 좀 빠졌네요. 아까 엄청 오르고 있더라. 그러니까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 요때쯤 막 오르더라고요. 한일진공도 마찬가지고 요때 막 올라요. 어, 참 희한해요. 그 관련 테마주들이 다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참으로 신기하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한일진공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중간하게 비트코인에 얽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비트코인 다른 종목들은 막 상한가 가고 그럴 때에는 잠깐 이렇게 쐈다가 확 빠져요. 그걸 이제 세력을 믿는 사람들은 세력이 누르는 거다, 앞으로 더 높이 가려고 그런다, 무조건 지금 사야 된다, 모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혹을 치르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력의 존재를 믿지를 않아요. 세력의 존재를 믿는 순간부터 그 눈에 보이, 실체가 없는 어떤 상, 실체가 없는 어떤 대상을 투사를 해가지고 막 그 대상을 탓하고 또 그 대상을 믿고 하면서 어, 사실 눈에 드러나는 거는 파란 계좌뿐인데 계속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세력만을 믿으면서 자기는 존버하게 되는, 그러면서 계속 마이너스, 내 계좌는 마이너스만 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빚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력의 존재를 명확하게 아는 분이 아니면 애초에 안 믿는 게 좋아요. 그 현상 자체를 보고 냉정하게 판단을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일단 한일진공 같은 경우에는 어, 비트코인이 약간 관련이 있긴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 제목이 자, 명확하게는 기억 안 나지만 우리 한일진공은 왜 비트코인 관련주가 되었나 뭐 이런 식으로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케이씨엑스 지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너가 그냥 정리한 거 아니냐, 어떻게 믿냐 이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준비를 해왔죠. 십일월 십삼일 한일진공 분기보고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재무제표 주석에 보시면은 당기손익 공정가치 금융자, 공정가치 금융자산이라 해가지고 전기말 그리고 당분기 말 해가지고 케이씨엑스 보통주를 백구십만 주, 아, 천원이네요. 네, 십구억 원어치, 십구억 원어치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뭐 옵션, 옵션도 막 있어요. 옵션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아시는 분들 이렇게 뭔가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관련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뭐 어중간하죠. 뭐 상한가 가는 것도 아니고 다른 비트코인 관련주들 상한가 갈 때는 상한가 못 가고, 다른 관련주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를 때에는 뭐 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고 겹치니까 명백하게 관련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사, 참고로 그 케이씨엑스 거기가 이제 증, 그 비트코인 거래소를 운영을 했었어요. 거래소인데 지금 정부 규제나 뭐 그런 걸로 인해서 대부분이 이렇게 폐업을 했죠. 그리고 지금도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것, 거래소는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어떤 식으로 굴릴지 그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진행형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텔콘, 텔콘 관련 종목 중에는 에이비온이 있죠. 에이비온 보시면은 예전에 관계사 현황, 관계사별 이슈 여기서 보시면은 어딨나요? 에이비온, 어, 여기 약 백이십오억 정도를 투자해서 텔콘이 십육 점 사칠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짝 뭐 그 사이에 약간 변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제일 최근 이슈가 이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폐암 신약 이상 초읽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드디어 오늘 새로 뉴스가 나왔습니다. 폐암 신약이 일, 이상 아이엔디 신청, 에프디에이 아이엔디를 신청했다는 내용이고요. 비소세포 폐암 등 고형암 대상으로 하는 에이비엔 사공일 임상 일상 그리고 이상 아이엔디 신청했다는 내용이에요. 기사 보여드릴게요. 기사 보시면은 요겁니다. 내용 짧아요. 네, 짧습니다. 여기까지만 끝이고요. 기존 호주와 한국에서 진행한 글로벌 임상에서 모든 고형암 환자를 대, 고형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약물의 안정성 및 내약성을 확인한 후 미국에서 약물의 유효성을 중점적으로 검증하는 이상을 진행하는 것이다. 어제 오늘 호주랑 뭔가 많이 엮이네요. 오늘 아침에 휴머니젠도 호주 법인을 설립했다. 그런 영상을 제가 올렸었죠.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의 텔콘 그리고 케이피엠테크가 이런저런 뭔가 이렇게 한 발짝씩 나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Clinical Trials에서 보시면 에이비엔 사공일 약물이 여기 있고요. 어, 여기에서 임상 일상과 이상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recruiting이라고 나오는데 아직 업데이트 안 됐습니다. 신청을 한 거지 승인이 난 건 아니라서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음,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별다른 이슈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막 찾아보고 그러지는 못했지만 별다른 이슈는 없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전환사채, 전환청구권 행사, 이거는 전환청구권이나 뭐, 권이나 뭐 씨비 발행 뭐 이런 거는 제가 이거를 호재라고 보기도 보지도 않고 악재라고 보지도 않아요. 왜냐면은 뭔가 건덕지가 있으면 오르더라고요, 갈놈들은. 그리고 이 돈이 이 돈이 텔콘이 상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발행한 게 아니고 그 휴머니젠 지분이나 뭐 그런 계약, 판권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최근에 십일월 삼일 날 엄청 공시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 일환으로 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서 별다른 뭐 악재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뭐 주식수가 많아지니까 그거는 좀 희석되는 거 아니냐 그럴 수는 있죠. 아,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일간 간담회 시간이고요. 저 지금 또 생방송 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시청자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 보신 분들 생방송 들어오시려면 지금 바로 들어오십시오. 이상으로 일간 간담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